2023년 3월 교육청 확통 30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마찬가지로 확통의 고난도 문제인 케이스 분류죠. 그래서 케이스 분류를 어떻게 잘 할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가조건을 먼저 해석해 보시면 가 같은 경우는 정의역의 원소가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함수값도 같거나 커져 달라는 이야기 나왔죠. 그 다음 나조건 같은 경우는 F2는 1이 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F4랑 F5는 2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이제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문제풀이를 어떻게 했냐면, 지금 20보다 작다라는 말은 해석을 해보면 굉장히 많은 경우가 나와요. 많은 경우가 나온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치역을 다시 공역을 1, 2, 3, 4, 5라는 어떤 값으로 정해져 있는데 제가 함수를 한번 그려볼까요? 네, 이렇게 있는데 아무리 봐도 20보다 작게 곱을 만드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 뉘앙스는 이제 그냥 풀어서는 너무 많은 경우가 나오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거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사건 풀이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사건은 어떻게 써야 되냐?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냐면 나조건인데 F2가 1이 아니고 그 다음에 F4랑 F5를 곱했을 때 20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여사건으로 써보면 전체 경우에서 F2는 1이고 맞죠? 그래서 F2는 1이 되는데, 게다가 약간 경우의 수에서는 합집합 느낌이 나죠. 합집합에 F4랑 F5를 곱했을 때 20 이상이 되는 경우를 싹 다 합쳐서 이제 전체 해주면 되고, 그러면 요거를 한 번 더 조작해 보면 이렇게 돼요. 전체 같은 경우는 F2는 1인 경우랑 그 다음에 F4랑 F5를 곱했을 때 20 이상인 경우를 둘 다 빼주면 이제 둘 다 만족을 하는 경우는 두 번 빠지기 때문에 이게 플러스 F2는 1, 그리고 이고 이제 뭐 교집합 같은 느낌이죠. 교사건 이렇게 F4, F5 이렇게 구조가 돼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과정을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다시 이제 요거 F2는 1이 아니고를 이제 A 뭐 여사건이라 하고, 그다음 얘 같은 경우는 B 여사건이라 하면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건은 요거겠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같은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전체 사건에서 쟤를 빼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A 그리고 B, 그 다음에 A교 B는 더해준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요. 물론 얘들은 다 개수기 때문에 n을 붙여주는 게 중요하겠죠. 이렇게 n을 붙여주면 된다. 이런 상태로 생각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5개의 어떤 치역이 있는데 5개의 치역 원소들을 5개가 뽑아야 돼요. 그러면 중복을 허락하여 5개를 선택하면 되니까 OH5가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F2는 1인 경우부터 한번 생각해 보죠. F2는 1인 경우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함수가 있을 때 F2가 1이 돼야 되니까 2는 1로 가야 돼요, 지금. 그래서 2는 1로 가야 돼요. 그러면 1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지금 함수값이 2보다 작아져야 되니까 1로 가야 돼요. 그럼 같이 1로 갈 거고, 그럼 3, 4, 5는 나머지 1, 2, 3, 4, 5 중 마음껏 3개를 중복을 허락하여 선택하면 되니까, 그래서 F2가 1인 경우는 5개 중에서 3개를 우리가 뽑아낼 수 있다. 중복을 허락하여 3개를 뽑아낼 수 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F4랑 F5를 곱했을 때 20 이상이라 했으니까 이것도 해보시면 F4랑 F5를 곱했을 때 20 이상인 경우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두 개를 곱했을 때 4랑 5 그럼 20이 나오고, 그 다음에 5랑 5 이렇게 두 가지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케이스 1 이렇게 나눠볼게요. 케이스 1, 4가 4로 갔을 때랑 5가 5로 갔을 때 이게 케이스 1이고요.
그 다음 케이스 2 같은 경우는 4가 5로 가고 5가 5로 가면 돼요. 그러면 나머지 것들 1, 2, 3은 1, 2, 4까지 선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4H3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비슷하게 1, 2, 3은 오른쪽에 있는 1, 2, 3, 4, 5를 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5개 중에 3개를 선택하니까 5H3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뒤쪽 식 같은 경우는 4H3에다가 5H3을 같이 빼주시고요. 이제 나머지는 더해야 되겠죠. 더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F4랑 F5도 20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 F2는 1로 가야 되는 경우니까 마지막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F4랑 F5는 둘 다 20 이상으로 가야 되니까 F4가 4로 갔을 때랑 F5가 5로 갔을 때 똑같이 케이스 1. 그 다음에 구조를 똑같이 보시면 F4랑 F5가 둘 다 5로 갔을 때, 그러면 저희는 F2는 무조건 1로 가셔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면 F1도 똑같이 1로 가야 돼요. F2의 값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결국은 3이 선택하는 경우니까 3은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1부터 4까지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아래쪽 같은 경우는 1부터 5까지 싹 다 가능하겠죠. 그래서 얘는 5가지고 얘는 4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뒤쪽 같은 경우는 4랑 5를 더해주면 이제 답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지금 여정이 좀 길었는데 정리해보면 전체 경우가 OH5이기 때문에 OH5에서 OH3을 먼저 빼줍니다. 그 다음에 4H3, OH3 빼주시고 마지막에 9개를 더해주시면 답이 나오겠죠. OH5는 9C5, 그 다음에 OH3은 7C3, 그 다음에는 6C3, 얘도 7C3, 9. 뭐 C 계산은 알아서 해주시면 되겠죠. 126에 35, 20, 35, 9라서 답을 다 계산하시면 45가 나오는 걸 알 수 있겠죠. 문항 자체가 케이스를 명확하게 분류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많이 어렵진 않은데 킬러 문제들이 요즘 이렇게 나오니까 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